마지막 나팔 소리 나기 전에 들어야 할 이야기 마나소나이 유튜브 채널 김경호 선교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과 함께 경건의 시간에 축복과 교훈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새벽에 읽은 본문 말씀이 매우 깁니다. 그러나 너무도 감동적인 약속이라서 모두 자세히 낭독해 보겠습니다. 이사야 육십 장 일 절로 이십이 절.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추는 네 광명으로 나오리라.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무리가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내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겠고 내 딸들은 안기어 올 것이라. 그때에 내가 보고 기쁜 빛을 내며 내 마음이 놀라고 또 화창하리니 이는 바다의 부가 내게로 돌아오며 이방 나라들의 재물이 내게로 옴이라. 허다한 낙타 미디안과 에바의 어린 낙타가 내 가운데 가득할 것이며 스바 사람들은 다 금과 유향을 가지고 와서 여호와의 찬송을 전파할 것이며 게달의 양무리는 다 내게로 모일 것이요 느바욧의 숫양은 내게 공급되고 내 제단에 올라 기꺼이 받음이 되리니 내가 내 영광의 집을 영화롭게 하리라. 저 구름같이 비둘기들이 그 보금자리로 날아가는 것 같이 날아오는 자들이 누구냐? 곧 섬들이 나를 앙망하고 다시스의 배들이 먼저 이르되 먼 곳에서 내 자손과 그들의 은금을 아울러 싣고 와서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에 드리려 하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에게 드리려 하는 자들이라. 이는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음이라. 내가 노하여 너를 쳤으나 이제는 나의 은혜로 너를 불쌍히 여겼은즉 이방인들이 네 성벽을 쌓을 것이요 그들의 왕들이 너를 섬길 것이며 네 성문이 항상 열려 주야로 닫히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들이 내게로 이방 나라들의 재물을 가져오며 그들의 왕들을 포로로 이끌어옴이라. 너를 섬기지 아니하는 백성과 나라는 파멸하리니 그 백성들은 반드시 진멸되리라.
레바논의 영광 곧 잣나무와 소나무와 황양목이 함께 네게 이르러 내 거룩한 곳을 아름답게 할 것이며 내가 나의 발 둘 곳을 영화롭게 할 것이라. 너를 괴롭히던 자의 자손이 몸을 굽혀 네게 나아오며 너를 멸시하던 모든 자가 네 발 아래에 엎드려 너를 일컬어 여호와의 성읍이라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의 시온이라 하리라. 전에는 네가 버림을 당하며 미움을 당하였으므로 네게로 가는 자가 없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를 영원한 아름다움과 대대의 기쁨이 되게 하리니 내가 이방 나라들의 젖을 빨며 굿 왕의 젖을 빨고 나 여호와는 네 구원자 네 구속자 야곱의 전능자인 줄 알리라. 내가 금을 가지고 놋을 대신하며 은을 가지고 철을 대신하며 놋으로 나무를 대신하며 철로 돌을 대신하며 화평을 세워 관원으로 삼으며 공의를 세워 감독으로 삼으리니 다시는 강포한 일이 내 땅에 들리지 않을 것이요 황폐와 파멸이 내 국경 안에 다시 없을 것이며 내가 내 성벽을 구원이라 내 성문을 찬송이라 부를 것이라. 다시는 낮에 해가 내 빛이 되지 아니하며 달도 내게 빛을 비추지 않을 것이요 오직 여호와가 내게 영원한 빛이 되며 내 하나님이 내 영광이 되리니 다시는 내 해가 지지 아니하며 내 달이 물러가지 아니할 것은 여호와가 내 영원한 빛이 되고 내 슬픔의 날이 끝날 것임이라. 내 백성이 다 의롭게 되어 영원히 땅을 차지하리니 그들은 내가 심은 가지요 내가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영광을 나타낼 것인즉 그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주님이 다스리시는 나의 마음의 천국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오늘 새벽에 읽은 이사야 육십 장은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시는 정말 영광스럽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약속 중에 하나입니다. 이 약속을 읽고 묵상하고 있노라면 마음과 감정과 온몸이 전율할 정도의 감동이 물밀듯이 밀려들어옵니다. 감동 그 자체입니다. 이사야 육십 장 말씀의 내용을 자세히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사야 육십 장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으로 인하여 멸망시키시고 회파시킨 예루살렘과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회복시키시고 이전의 영광보다 더 아름다운 영광으로 옷 입혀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약속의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지었던 예루살렘 성전이 아름다웠었지만 이스라엘의 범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심판으로 완전히 소화되고 없어졌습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는 예루살렘의 영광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친히 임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그 위에 임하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것이며 그로 말미암는 예루살렘의 빛이 온 세상에 드러날 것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십 절과 십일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이전에 노하여 예루살렘을 쳤으나 이제는 나의 은혜로 예루살렘을 불쌍히 여기심으로 이방인들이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쌓을 것이요 그들의 왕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섬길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다시 건설된 예루살렘 성문이 항상 열려 주야로 닫히지 아니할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또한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이방 나라들의 재물을 가져오며 그들의 왕들을 포로로 이끌어올 것이라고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 약속대로 다시 세우실 예루살렘과 그 성전을 위하여 친히 이 땅에 임하셨습니다. 십육 절에 나 여호와는 내 구원자, 내 구속자, 야곱의 전능자라고 증거하고 계시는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천 년 전에 이 땅 이스라엘의 구원자, 구속자로 임하셨습니다. 약속대로 하나님의 아들의 영광의 빛이 이 땅에 비추셨으며 그 영광이 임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구 절로 십사 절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복음 일 장 구 절로 십사 절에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다고 증거하고 계십니다. 참빛 되신 전지전능자이시요 구원자요 구속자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참빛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진리의 빛을 비춰주셨습니다. 자기 땅에 오셨으나 자기 백성, 즉 이스라엘 백성들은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누구든지 이 생명의 복음과 참빛을 보고 마음에 영접하는 자에게 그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자세히 한번 그 영광을 주목하여 쳐다보십시오. 누구십니까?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는 사람은 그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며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됩니다. 바로 마음의 천국 아니겠습니까? 주 예수님만 마음에 영접한다면 이사야 육십 장의 약속이 우리 마음에 이루어집니다. 성취되어집니다. 그러면 우리 마음속에 이루어진 마음의 천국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여호와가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신다면 우리의 몸과 영혼은 주가 다스리시는 성전과 나라가 됩니다. 십구, 이십 절처럼 오직 여호와가 우리에게 영원한 빛이 되며 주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이 되시며 영원한 빛이 되십니다. 이제는 우리의 슬픔의 날이 끝나고 친히 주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사 인도하심으로 우리의 인생은 풍성한 인생으로 변화됩니다. 두 번째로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물질적인 축복뿐만 아니라 영육간의 풍성한 삶을 주십니다. 오 절 말씀대로 바다의 부가 우리에게로 돌아오며 이방 나라들의 재물이 우리에게로 오므로 인하여 그때 우리가 보고 기쁜 빛을 내며 우리의 마음이 놀라고 또 화창할 것입니다. 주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삶으로 인하여 영육간의 풍성한 축복을 받아 누리며 기쁨과 즐거움의 찬양을 부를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들과 성도들과 제자들이 넘쳐나서 큰 무리가 일어나 헌신하며 하나님을 경배하며 찬양하며 찬송할 것입니다. 이십일, 이십이 절 말씀대로 하나님의 백성이 다 의롭게 되어 영원히 땅을 차지하게 되며 그들은 하나님이 심은 가지요 하나님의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것입니다. 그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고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때가 되면 주 여호와가 속히 이루실 것입니다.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과 성도들이 천을 이루며 강국을 이루어서 여호와의 영광을 드러내며 생명의 복음을 땅끝까지 증거하며 모든 만민에게 증거할 것이며 큰 구원의 역사로 인하여 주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구속된 거룩한 성도들의 무리들이 땅끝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경배할 것입니다. 이 모든 말씀과 약속들이 구세주가 되시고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의 마음속에 구원의 예수님을 주로 모시고 순종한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며 하나님의 성전이 거룩하게 세워지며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이사야 육십 장의 아름다운 약속이 성취되어질 것입니다. 주여, 이렇게 아름답고 고귀한 하나님의 성전과 나라를 우리 마음속에 이루어주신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영원히 돌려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